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5년 9월 ITQ 엑셀 A형입니다. 일단 똑같이 이렇게 사다리꼴 나왔고요. 요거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여기다 결재 머천다이저 팀장 본부, 아이고, 본부장 두 줄 이렇게 테두리 주시고요. 얘만 살짝 좀 줄여주시고 씌우셔서 병합하시고요. 셀 서식 가서 맞춤 가서 세로 형태로 이렇게 이건 이제 가운데 정렬해 주셔야 되죠. 가운데 이렇게 되셨고 씌워서 복사 옆에 누르셔서 그림으로 복사 확인해 주시고 얘는 지워볼게요. 그러면 여기다 붙여넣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러면 얘는 이쪽에 해놔가지고 제가 여기로 지워야 되겠네요. 그래서 삭제 되셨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다 입력해 주시고 가운데 정렬, 여기 숫자는 오른쪽 정렬해 주시고 제목 요거는 굴림 24 검정 굵게 노랑 넣어주시고 여기 필드명과 제품명 무게 해서 갖다 두시고요. 유효성 검사하고 원 붙이시고 여기다 셀 서식 가서 사용자 지정에 요 샵 컴마 샵 샵 0 원 써주시고 저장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저장이 요거죠. 요거 무게로 이름정의 하시오. 이렇게 씌워서 이름 상세 무게 써주시고 엔터 치시면 되고 왕색했고 숫자 원 붙였고 유효성검사 데이터 유효성검사 목록 바꿔주시고 제품명 갖고 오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는 요건 다 되셨죠? 그래서 이제 함수 잘 안 되시는 분은 나중에 저장해 놓으시고 뒤에 거 필터 이런 거 먼저 하시고 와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시간 다 쓰시면 딴 걸 못 하셔서 다른 것도 점수 많아요. 80, 80, 요거 100. 여기는 다 합쳐서 함수까지 240점. 첫 번째는 회원 구매가가 온라인 최저가 곱하기 0.95. 그러면 온라인 최저가 곱하기 0.95 이렇게. 그런데 반올림하여 1000원 단위까지 해달라 그러니까 라운드 함수 써주시고, 잠깐만요. 이거 곱하기 마이너스 3이네요. 3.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해졌고요. 네, 세 자리 0으로 만들어주고 저장해 주시고, 두 번째는 if와 mid 함수는 if 먼저 갖고 오시고 mid 여기다 써주시고요. 가로 열고 제품 코드, 요거 제품 코드 두 번째 글자 한 글자죠. 는 S, S면 수도권. 그럼 얘를 복사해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여기다 if 또 한번 불러보시고 컨트롤 V, S만 C로, C면 뭐요? 중부권, 중부권. 나머지는 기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저장 한번 하시고, 그러면 온라인 최저가 평균을 구해서 내림하여 100원 단위까지 마이너스 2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가시고 average 먼저 평균을 구하는 거죠. 이렇게 먼저 구해 보시고 여기다 round down, 그럼 여기 클릭하셔서 앞에다 round down 더블 클릭. 그러면 얘를 버리는 거죠. 마이너스 2 짜리까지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장하시고 4번은 DMAX 함수로 요거 밑에 거 소비전력 DMAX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전체 주시라 그랬죠. 전체 필드는 뭐예요? 최대 소비전력 요거죠. 요거 이 중에서 제일 큰 값 요거. 그 다음에 조건이 뭐냐면 큰 값인데 조건이 분쇄 건조형 요거 얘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분쇄 요거 중에서 150, 아, 1000. 큰 값이 1000이네요. 그죠? 이 중에서 제일 큰 값이 아니라 분쇄 건조형 중에서 큰 값 1000. 여기 맞죠? 요거? 네, 확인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항상 저장하시고 요거 다 하시고 이제 전송, 답안 전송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0kg 이하인 제품의 개수 COUNTIF 불러오시고 범위가 무게가 10kg 이상인 무게의 범위 이 중에서 뭘 골라요? 여기서 고르는 게 아니라 10kg 이하인 애들만. 그러면 작거나 같다. 다시요. 는 COUNTIF.
작거나 같다 10 이렇게 나왔죠. 여기다 개를 붙이시고, 아까 뭐가 이상하게 먹었나 보네요. 개 1kg 이하네가 하나 둘 셋 넷 맞죠? 나머지 10kg 이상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무게에서 킬로그램, 이게 잘못 나왔네요. 제품명에 대한 킬로그램인데 이거 여기가 시험지가 잘못 나왔네요. 제품명에 대한 무게. 그러면 VLOOKUP 제품명 찍어주시고 제품명부터 무게 여기 전체 범위 열 번호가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열 5 주시고요. 정확한 값 0 주시고, 그러면 여기 바뀌나 볼게요. 이렇게 확인해 볼게요. 키친 슬리핏 7.6 맞죠? 저장. 하나 더 남았어요. 조건부서식 C65 조건부서식의 새 규칙의 수식을 사용하여 는 해주시고, 뭐를 기준으로 무게 클릭 F4 두 번 행만 바뀔 거니까 10 이상 그거나 같다 10 그래서 서식 가서 굵게 파랑 이렇게 해주시고요. 저장 확인 이렇게. 그러니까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무게만 10kg 이상이네. 요거 요거. 아까는 작은 애 구해봤죠, 저희가. 지금은 큰 애. 그래서 저장. 그러면 얘가 이제 240이라는 거예요. 다음에 이 작업은 이렇게 해서 복사해 주시고, 이 작업 B2 가서 붙여 넣기. 이렇게 하시면 안 맞죠. 그래서 저희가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열너비 같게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는 병합하셔서 분쇄 건조형 제품 무게 킬로그램 대문자 말고 소문자로 평균 이렇게 써주시고요. 목표값 찾기를 해. 지금 DAVERAGE를 먼저 구해야죠. 여기다 DAVERAGE 전체 범위 주시고 저희가 구할 평균이 제품 건조형 제품, 분쇄형 제품 무게 평균이니까 얘 필드 찍어주시고 처리 방식이 분쇄 건조형 이렇게. 그래서 11.2333이 나왔는데 이건 놔두셔야 됩니다. 바꿀 거니까 10이 되려면 줄인다는 거죠, 무게를. 그러면 요게 얼마가 되냐, 7.6인데 줄 거예요. 그럼 데이터에 가상분석 목표값 찾기. 얘는 찍고 갔으니까 주실 필요 없고 여기다 10 써주시고 바꿀 셀은 요거 키친 슬리피 요거 그럼 팍 줄였네요, 무게가. 네. 이렇게 되셨고 저장 한번 하시고요. 테두리 주라니까 여기서 테두리 한번 주시고 두 번째는 고급 필터인데 처리 방식과 온라인 최저가 요거 복사해서 14에 붙여넣기. 그다음에 뭐뭐가 아니다 할 때는 꺽쇠 열고 닫고 분쇄 건조형 이렇게 하셔서 아니면서니까 and 조건으로 80만원 이하 작거나 같다 800 05개 써주시고 제품명, 등록일, 소비전력, 온라인 최저가 4개 복사해서 18에 갖다 두시고 그럼 요거 씌우고 갈게요. 제 때문에 데이터에 고급 가시고 범위 맞고요. 다른 장소 가서 이렇게 복사 위치는 예, 이렇게 확인. 두 개뿐이 안 나오네요. 왜냐면 얘가 아니면서니까 분쇄 건조용이 아니면 싱크대, 미생물 그거 두 개겠네요. 그러면서 그러면 분쇄 건조용이 아닌 게 키친 슬리피하고 무게 따로 또 있죠? 요거 젠풀 코리아. 근데 요거랑 두 조건이 만족해야 돼서 온라인 최저가 82 이하여야 돼요. 그래서 요거죠, 요거. 549와 7가 요거 두 개가 나오네요. 저장. 되셨고, 그 다음에 3작업도 얘를 복사해서 쓰시죠. 복사. 여기 가서 또 이렇게 되면 안 되시니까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열너비 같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요걸로 지금 정렬이 됐어요. 처리 방식 이렇게 지금 요게 올라갔죠? 이렇게 해주시고 부분합 가서 지금 바꿔놓은 처리 방식 여기 순서대로 개수 먼저 해주시고요. 여기가 제품명 체크 이렇게 바로 여기가 좁으면 이렇게 가셔서 두 번째 건 최저가의 평균 빼고 온라인 최저가 이렇게 이거 빼셔야 됩니다. 아까 구해놓은 거 없어져요. 이렇게 그럼 얘랑 맞나 확인해 보시고 요게 정답입니다. 요거 빼라 그랬으니까 그룹 해제, 개요 지우기 이렇게까지 저장 하신 다음에 마지막 4작업은 차트라 그랬어요. 그럼 무게와 온라인 최저가와 요 제품명 항상 3개가 나오죠. 제품명과 무게와 온라인 최저가 이렇게 해서 삽입 차트 첫 번째 거 자원해주 이동 가시고 새 시트에 제4작업인데 있어서 제가 또 확인 그리고 순서대로 이렇게 보내라 그랬습니다. 보내시고 보시면 항상 똑같죠. 여기서 3 하시고 보시면 최저가가 꺾은 선이고요. 여기 분홍 박엽지. 그래서 오른쪽 계열 차트 종류 변경 온라인 최저가가 점 있는 애 보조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엔 전체 글꼴이 굴림 11, 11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장 한번 하시고 제목은 20으로 할 거죠. 그 다음에 하실 게 여기 바깥쪽에 채우기가 분홍 박엽지 질감이죠. 질감 여기서 요거 안쪽은 흰색 해주시고 요 선은 선에서 오른쪽 눈금선 서식에 검정해 주시고 대시 종류 파선 이렇게 굵은 애로 이렇게 저장. 그러면 제목이 기네요. 분쇄 건조형 및 미생물 분해형 음식물 처리기. 분쇄 건조로 해서 할 건지 이걸로 할 건지 종류가 있나 봐요. 여기 클릭해서 분쇄 건조형 및 미생물 분해형 음식물 처리기. 음식물 처리기. 이렇게 해서 얘는 굴림 20입니다. 20 굵게 서식 가서 채우기 흰색 윤곽선 주시고 이렇게 또 저장 한번 하시고, 요즘은 축이 여기만 바뀌는 걸로 나오네요. 20 최대값 맞고 20 바뀌었어요. 그럼 여기서 오른쪽 축서식 기본이 20 바뀌고 20 값이 기본이 맞는데 얘가 달라졌나요? 아, 여기 30만에서 120만까지. 여기서 축서식 요게 3으로 바꿔주면 되죠. 3 엔터. 그럼 30만씩 저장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빠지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키친 있고 스마트 있고 이롭더 있고 리쿡 있고요. 제가 이걸 프린트를 안 해놔서 링클 그래비티 시험장에서는 이게 시험지 크게 주니까 그거 보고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 데이터 선택 하시고 여기 뭐 키친 있고 요거 없고 이롭더 있고 리쿡 있고 젠플이 없네요. 젠플. 그리고 얘도 지금 두 줄로 나왔기 때문에 한 줄로 바꾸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거 편집 가서 여기 나와요. 바로 온라인 최저가 이렇게 하고 확인해 주시면 여기 한 줄 되고 요거 보세요. 이렇게 맞죠? 형태가? 그리고 얘를 이제 동그라미인데 표식 가서 옵션에 기본에 삼각형 크기는 10으로 해달라. 꺾은 선의 모양 이렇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뭐 값 주고 여기 값이 들어갔고요. 최대 무게 이렇게 됐네요. 꺾은 선이 최저가 무게죠. 여기 클릭 한 번 더 클릭, 오른쪽 레이블 추가 이렇게 맞죠? 요거 그리겠습니다. 최대 무게 삽입 도형과 설명선 두 번째 거 노란 점을 이렇게 그러면 최대 무게 이렇게 써주시고 이것도 굴림이죠. 굴림 검정으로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흰색 바탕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저장. 빠진 거 없나요? 값 줬고 여기 바꾸고 요거 바꾸고, 아 테두리 바깥쪽에 클릭, 서식의 윤곽선, 여기도 윤곽선, 여기도 윤곽선, 여기도 윤곽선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 그러면 요번 것도 25년 9월 ITQ 엑셀 A형이었습니다. 뭐 빠진 거 없죠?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모양 맞으시면 되고, 요거 바꾸고 색 넣고 요거 20포인트 바꿨고요. 3작업은 부분합, 2작업은 필터, 뭐뭐가 아니면서 1작업은 하시고 다 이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거는 25년 9월 ITQ 엑셀 A형이었습니다.